안녕하세요. 민준이의 종합채널의 민준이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Stage Tower. 와, 정말 재미있겠다. 마이크 켜, 마이크 켜, 이제.
어.
켰어?
어.
자, 이제 우리가 이걸 해봐야겠어. 제작자. 이 제작자는 안 볼래. <laughs> 짜증나. 자, 우리가 일단 0단계니까 가보자. 0단계를 일단은.
가자!
좋아, 깨자. 깨는 거야.
네, 이거는.
오늘 안에 깰 수 있을 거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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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나 이거,
안 돼! 잘했다. 아휴.
형 피 많이 달았네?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아, 피. 아! 이걸 먹고. 순간 10레벨을 보였는데? 형 몇 단계야?
뭐, 10레벨? 너 환상 본 거 아니야? 0이라서? 너 0을 10으로 본 거 아니야?
형 몇 단계야? 형 몇 단계야?
나 지금 0단. 자, 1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얍!
하나, 둘,
아우, 1단계로 넘어왔다. 아우, 1단계로 넘어왔네. 아우, 너무 쉽다. 하하하.
겁나 쉽네.
오케이, 근데 너 자막 무슨 색으로 넣어줘?
나 갈색.
갈색, 오케이. 나는 검은색, 너는 갈색.
아, 그럼 헷갈리니까 그냥 나는 주황색.
나 흰색으로 할게. 아니, 흰색으로 하면 자막이 안 나올라나?
아, 그럼
너 무슨 색으로 한다고? 주황색?
나는 캐릭터가 검은색이니까 검은색으로. 캐릭터가 대부분 검은색이잖아.
그런, 나는 파란색 옷을 입고 있으니까 파란색으로 할게.
응? 근데 그 파란색 옷이 아니라 속옷 아니냐?
<laughs>
저 정도면 너도
너도 그 비밀을 알구나. <laughs> 그 비밀을 알구나.
빨리 와.
알았어. 너도 그 비밀을 알구나. 어제 여기서 영상 찍을 때 진짜 오래 걸렸던 구간인데.
어,
자, 안 되면 스킵.
맞아.
안 되면 스킵.
이거 런닝 아니야?
하나만 넘어가자, 하나만. 이런 말 하면 제발 실패해주세요.
어, 하나만, 하나만.
제발 실패해주세요. 제발 실패해주세요. 진짜 실패했다, 이씨.
<laughs>
제발 실패해주세요. 너도 <laughs> 떨어진다. 떨어졌네요.
우리는 연습을 해가지고 이거.
난 연습을 해도 안 되는데, 해도 해도.
오, 오, 오. 오케이.
난 연습을 해도 해도 안 되는데.
점프!
으아짜!
우와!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쉬우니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안 되면.
그 발언 안 되면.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그 발언 안 되면. 3단계로 넘어왔다. 아, 3단계로 넘어왔다. 아, 정말, 정말 쉬운데요? 하하하.
빨리 와.
자, 이제 4단계로
가요.
4단계로 가볼까요? 4단계로 가볼까요?
야, 다, 나, 마.
아, 빠사이, 빠사이, 다사, 하이, 따사이!
그리고 저 민준이 형 대부분이 빨간색 자막으로
안 돼!
뜨는데 그게 유튜브에 빨간색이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어제.
유튜브가 빨간색이라는 걸 처음 알았다고?
아, 유튜브가 빨간색이어서 형이 자막을 빨간색으로 한 거를 처음 알았어.
나 빨간색으로 안 해.
자막 빨간색으로 하지 않아?
나 그거 얼불춤 1화에서만 나오는데?
아, 그래?
얼불춤 1화에서만 한 건데.
근데 형 어디야?
나 지금 바닥이야.
태초마을?
뭐야, 캐초말이야. 자, 이제 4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아, 잠깐만, 저.
뿅!
형. 뭐야?
4단계다!
뭐야?
4단계다. <laughs>
형 깨놨어?
깨났지?
어.
<clears throat> 순간이동! 순간이동! 아우, 편집 아님.
형, 근데 형은 다른 유튜버들처럼 막 그냥 짧은 짤들 안 넣어?
짤? 편집하기 귀찮. 자막 넣는 것만으로도 힘들어.
자막?
나 20분, 나 그거 31분짜리 마크 영상 있잖아.
어.
나 그거 만약에 편집해서 올렸다?
응.
그러면 나 그때 편집 실력이 엄청 낮았으니까 하는데 한 며칠은 걸리지 않았을까.
어.
그래가지고 <laughs>
나 운동 갈게.
야, 네가 사운드를 채워줘야 된다고. 뭐야, 전화 끊었어. 뭐야, 마이크. 오케이! 5단계! 나 5단계다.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아이씨.
SK텔레콤 소리샘 서비스입니다. 음성
야, 뭔데?
아우.
어, 화장실 있어요. 이제 저 김밥 먹어. 새우 김밥.
아우. 아, 잠깐 물 좀 마시고 왔. <clears throat> 아, 이게 흐름이 끊겼네. 흐름이 끊겼어. 회오리 몇 칸이야? 아니, 몇 개야, 회오리가 대체. 나 회오리 진짜 못하는데. 나 회오리 못한다고 해. 이제 자막 넣는 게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바뀌었네. 아. 안돼! 죽고 다시 깨자. 아니, 뭔. 자, 오늘 갑자기 도인이가 나가서 멘탈이 붕괴. 아니! 안해. 빠이어.